자, 그 다음. 자, this is the Global Citizenship Education site. 이것은 세계 시민 교육 사이트입니다. Global Citizenship Education helps us grow as global citizen. 지구 시민 교육은 돕습니다. 오형식 준사역이야. 그래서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게. 근데 아까 grow는 대화문에서는 기르다였지? 여기서는 자라다 라고 해석해줘야 돼. 그래서 우리가 자라게 돕습니다. 그래서 오형식이기 때문에 목적격 보어가 있는 거고 준사역 동사는 목적격 보어에 두 가지 형태가 와요. to부정사가 오고 원형 부정사가 오고. 원형 부정사라고 하는 거는 to부정사는 to 더하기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잖아. 원형 부정사는 거기서 to를 빼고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는 거를 원형 부정사라고 하는 거예요. 자, 요 as는 당연히 전치사고 그러니까 뭐뭐로서 세계 시민으로서 자라게 돕습니다. Global citizens are people. 세계 시민은 사람들입니다. 자, 이렇게 꾸며 들어가야 되겠죠? 이런 걸 이제 관계사절이라고 하는데 뒤에 보니까 동사부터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동사 다음에는 당연히 목적어가 되겠지? 주어가 없어. 그러니까 얘는 주격 관계대명사가 되는 거예요. 자, 관계대명사는 의문사, 원래 who는 누가라고 해석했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거는 해석은 안 하는 거야. 해석은 안 하고 끝을 니은으로만 바꾸면 돼요. 자, 그럼 try to understand different culture. 다른 문화를 이해하려고 노력한다. 동사 다음에 또 동사, to부정사 바로 붙어 있으면 그냥 합쳐서 해석하는 거야. 뒤에부터 해석하고 이해하려 노력하다. 다른 문화를 이해하려고 노력한다를 니은으로 바꿔. 다른 문화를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입니다. They also care. 그들은 또한 자, care for 신경 쓰다, 보살피다. 사람들 in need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을 보살피고 and work for better world 더 나은 세상을 위해 노력합니다. 이럴 때는 노력하다. And 때문에 동사가 두 번 나온 거가 되겠지? 자, please share. 자, 제발 공유해 주세요. Your global citizenship education experience here. 여기에서 당신의 세계 시민 교육 경험을 공유해 주세요. 그러니까 게시글 올리라는 얘기지. 좋아요 눌러주세요.
야, 쌤 거 그 저기 뭐야 채널도 좀 좋아요 좀 누르고 그래라 좀. 어? 자, hello, 안녕. I'm Minnie from Korea. 나는 한국으로부터의 미니야. 그러니까 한국 출신 미니야. I'm a member of the Global Community Club. 나는 세계 사회, 세계 공동체 동아리의 멤버야. My club aims to communicate with people from around the world. 나의 동아리는 의사소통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 자, 사람들과 세계 곳곳으로, around the world 하면 세계 곳곳으로 부터의 사람들. A week ago, 일주일 전에, ago, 뭐뭐 전에, 주어보다도 이 표현, 시간 표현이 먼저 나온 거야. We produced a video. 우리는 비디오를 만들었다. About the Lantern Festival in our village. 우리 마을의 랜턴, 그러니까 유등 축제에 대한 비디오를 만들었다. We uploaded it. 우리는 그것을 업로드했다. To the internet. 인터넷에. 그리고 놀랍게도 we got nearly 5,000 hit. 우리는 거의 5,000 히트를 받았다. Click here for our video. 우리 비디오를 위해 여기를 클릭해라. 쌤 거는 씨 100도 안 나와. 100이 뭐야 씨. 10도 잘 안 나오는데. 너네가 공부를 열심히 안 해서 그런 거 아니야. 자, wow, your lantern festival looks fantastic. 너의 그 유등 축제는 환상적으로 보인다. Look은 보다가 아니라 보다는 look at이야. 근데 at이 없지? 그러면은 뭐뭐해 보이다. 그러니까 아주 환상적이어 보인다. We have a water festival in our village. 우리는 우리 마을에 물 축제를 가지고 있다. I'd like to make a video like yours. 나는 만들고 싶다. 비디오를. Yours 하면 s 붙어 있으니까 너의 것이지? 그러니까 너의 것과 like는 전치사죠. 뭐뭐와 같은 비디오를 만들고 싶다. 자, Hi, my name is Joe. 내 이름은 조야. I'm from Australia. 나는 호주로부터야. 그러니까 호주 출신이야. 자, a few weeks ago, 몇 주 전에. My teacher showed us pictures of students in Kenya. 나의 선생님은 사형식 동사야. 보여주었다. 갑목에게 직목을 학생들의 사진을 보여주셨다. 케냐. Sadly, 슬프게 they were all using plastic bag. 그들 모두는 사용하고 있었다. 과거 진행 시제를 쓴 거죠. 플라스틱 가방을. 자, to 뭐뭐 하기 위해서 목적용법으로 사용이 된 거야.
Carry, 나르다. 그들의 책들을 나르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제 가지고 다니다라고 해석해 줘야겠다. 그들의 책을 가지고 다니기 위해서. 자, my class decided to raise money. 나의 반은 돈을 모금하기로 결심했다. To send them the new school bag. 그들에게 새로운 책가방을 보내주기 위해서. 여기도 똑같이 뭐뭐하기 위해서야. Send는 또 4형식으로 쓴 거야. 그래서 감목에게 직목을 새로운 책가방을 보내주기 위해서 돈을 모금하기로 결심했다. 돈을 모금한다는 얘기는 학생들이 돈을 낸다는 얘기가 아니라 학생들이 다른 사람들한테 가서 돈을 받아오는 거를 얘기를 하는 거야. 물론 가가지고 저기 총이나 칼 들고 가가지고 돈 내놔 이렇게 하는 건 강도고, 그거 말고 가가지고 뭐 봉사 활동을 한다든가 아니면 물건을 필통 같은 거 만들어서 판다던가 그렇게. 자, 그래서 we sold cookie. 우리는 쿠키를 팔았고 쿠키와 여기 drinks는 음료수. 자, 동사가 아니라 명사로 사용된 거야. 음료수를 팔았고 A and B raised $600, 600달러를 모금했다. 우리는 소망한다. That 생략돼 있죠? 이렇게 뒤에 주어 동사 있으면 that 생략이야. 근데 이제 동사 다음이니까 이제 목적어, 명사절. 케냐 학생들이 새로운 가방으로 이럴 때는 감정 나온 다음에 with 나오면 뭐뭐에 새로운 가방에 행복하기를 우리는 바란다. Awesome! 굉장한데? I'm sure! 나는 확신해. That이 하나 또 생략된 거야. 자, they will like the bag. 그들이 그 가방을 좋아할 거라고 나는 확신해. You did something wonderful. 넌 해냈어. 무언가를. 아주 wonderful 하면은 훌륭한. 자, 그런데 이렇게 thing 같은 단어는 thing으로 끝나는 단어는 이렇게 언제나 후치 수식이 들어가야 돼. 이거는 wonderful something이라고 쓰면 안 돼. 그래서 thing, one, body 끝나는 명사는 합성을 빼먹었다. 합성이라는 얘기는 이게 some과 thing이 합쳐져서 만들어졌다는 얘기야. 합성 명사는 후치 수식 받음.
전체 수식 받으면 안 돼. 그러니까 뒤에서 꾸며야 돼. 자, I'm Afik from Malaysia. 나는 말레이시아 출신의 아피그야. My school started wall painting campaign. 우리 학교는 벽화 캠페인을 시작을 했어. To make our village look better. 여기도 to도 뭐뭐 하기 위해서. 자, 여기서는 make가 또 사역 동사로 쓰였네. 5v1 사역이라고 할게요. 그래서 목적어가 목적격 보하게 만들다. 우리 마을이 look better 더 좋아 보이다. look 뭐뭐해 보이다. 우리 마을이 더 좋아 보이게 만들다. 우리 마을이 더 좋아 보이게 만들기 위해 벽화 캠페인을 시작했다. 자, 학생들. 자, 여기서 또 꾸며 들어가겠죠? 이것도 근데 뒤에 보니까 동사부터 먼저 나왔어. Be good at. 그러니까 여기까지 실제적으로는 동사로 잡아야 돼. 그리는 것을 잘하다. 그래서 1번. 근데 여기 이제 주어가 없다 보니까 이것도 또 주격 관계대명사가 되는 거지. 의문사 해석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끝만 니은으로 바꾸면 돼. 자, 그러니까 are good at painting. 그리고 얘가 복수니까 이게 are가 들어온다. is 들어오면 안 돼. 그래서 그리는 걸 잘한다. 그 끝을 니은으로 바꾸면 그리는 걸 잘하는 학생들이 gather 모였다. And painted 그리고 그렸다. A and B야. 자, on some walls of school and park 학교와 공원에 몇몇 벽에다가 그림을 그렸다. Thanks to this campaign, 이 캠페인 덕분에 our village look much nicer. much는 지금 비교급 수식이 되겠지? 뒤에 보니까 er이라는 비교급 더 좋은 그러니까 비교급 수식일 때는 많은이라고 해석하는 게 아니라 훨씬이라고 해석해 주는 거야. 훨씬 더 좋아 보인다. look 뭐뭐해 보이다. Now 이제 everyone can enjoy 모든 사람들이 즐길 수 있다. Walking alongside the painted wall. 전치 수식하는 거야. 그림 그려진 벽을 따라 걷는 걸 즐길 수 있다. 그러니까 뭐 산책한다는 얘기겠지. Wow, what a nice idea. 얼마나 멋진 생각인가. 요거 a가 꼭 이 자리에 있어야 된다. 여기에 a 들어가면은 틀린 거야. What nice idea가 아니라 what a nice idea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거를 갖다가 how를 쓰면은 how nice a idea an이겠다. How일 때는 또 이 관사가 일로 가는 거야. 여기까지.